얼마나 얼마나 싫어할지 알면서도 이것밖에 할 게 없다. 너의 집 앞에서 할 일 없이 너를 기다리는 아무리 아무리 내밀자해도 너를 잃는 것보다 잃을 게 없어서 같은 곳에서 너의 집 앞에서 기다린다. 이미 전활 받지않는 너에게 나를 보려조차 않는 너에게 아무리 빌어도 용서를 구해도 소용없는 일이라 해도 너의 집 앞에서 기다린다. 나를 보채조차 하지 않아서 마치 처음 본 사람처럼 날 지나쳐도 미안하다는 내 한마디 들어줄 때까지. 하루에도 수십 번씩 전화기를 들고 작은 소리에도 놀라서 너의 문자인지 몇 번씩 확인하곤 했어. 처음에는 처음에는 있는 다툼처럼 돌아올 줄 알았어. 이렇게 독하게 날 떠나기에 너는 너무 착한 여자라서 이미 전활 받지않는 너에게 나를 보려조차 않는 너에게 아무리 빌어도 용서를 구해도 소용없는 일이라 해도 너의 집 앞에 서서 기다리다 나를 본 채조차 하지 않아줘. 마치 처음 본 사람처럼 날 지나쳐도 미안하다는 내 한마디 들어줄 때까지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점점 사람들이 몰리고 있습니다. 네. 그렇구나.
네, 그렇군요.
<laughs> 나 혼자 얘기하는 거구나.
네, 아, 수롱분이 잘 보고 있어요.
<laughs> 네네.
많은
네네.
네, 맞습니다.
분들이 또 이렇게 관람을 해주시고 있는데, 아, 정말 부럽습니다.
네네.
저희도 쇼핑하고 싶다는 얘기 아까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네. 창민 군이 쇼핑을 잘 안 하는데
맞아요.
네.
아까 오랜만에 쇼핑을 하고 싶다고.
그죠. 연중 행사입니다. 일 년에 두 번 정도 하는데, 네.
네. 그렇죠, 그렇죠. 추석과 설 전에, 여러분들 뵙기 전에.
네, 요 몇, 요 며칠 안에 제가 또 여기 올지도 몰라요. 그죠?
<laughs> 네, 아니, 노래하다가 이렇게 쭉 보는데, 아니, 새로 생겨서 그런지 굉장히 이쁘고, 브랜드도 굉장히 다양해서 가족들끼리 참 놀러 오기도 정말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네. 그렇습니다. 네.
네.
뭐 저희도 시간 되면 한번 또 쇼핑하러 오죠.
네, 좋습니다.
네. 그럼 바로 다음 노래 들려드릴까요?
네.
다음 노래 내 거였는데 들려드리겠습니다.